<laughs> 그게 뭐예요?
매퉁이.
매퉁이. 오자마자 매퉁이를 <laughs> 매퉁이로 개시했어. 고양이 낚싯대로 오늘 낚시를 할 거예요. 고양이 낚싯대가 아주 낚시가 하기가 참 좋답니다. 어, 구멍치기 할 때는 고양이 낚시터, 고양이 낚싯대가 제일 좋아요.
저, 저, 하나 때문에 좋은 거다. 파도가 치고
오늘은 파도도 없고 날씨도 약간 흐리고 좋네. 우와! <laughs> 이야, 우럭 대물 하나 잡았어요. 어떻게 조용히 넣고 그냥 조용히 나왔어? 아니, 그렇게 크지는 않고 중간 정도? 음, 어, 첫 번째 우럭을 잡았어요. 더 큰 대물을 잡아야지. 더 큰 대물을 잡아가지고 가야 되는데. 우와! <laughs> 또 잡았어. <laughs> 이야. 아니, 그 속에 이렇게 군사들이 많네. <laughs>
전보다 조금 더
아니, 그, 그러니까 아까 거보다 더 크네.
이십오 번
아, 거기에 그냥 우럭 부대가 있는가 본데? 한 번에 두 마리씩 잡고.
일 킬로그램
음, 갑오징어 낚싯배들. 요즘 갑오징어가 나올 때나 낚싯배에 이렇게 갑오징어들이, 배들이 이렇게 나, 나와 있어요.
오늘 우럭 네 마리.
<laughs> 아니, 지금 거기 한 군데도 지금 몇 마리째야? 어?
어우,
아휴, 아이고, 넘어져가지고 정신도 없을 텐데 물고기까지 올리느냐고.
어, 이거 크다.
아유, 진짜 깜짝 놀랐지. 넘어져가지고 진짜 다친 줄 알았네.
이거 바위가,
또 있어? 아유, 거기 웬, 그 한 군데에서 지금 몇 마리째야? 아이, 그거는 베도라치.
아이고,
베도라치도 거속에 그냥 한, 한 무리에 속해 있느냐고. 또 잡았어? 아, <laughs> 이거는 새끼.
이 새끼네.
아니, 그 속에 다 그냥 모집해 있는가 봐, 군사들이. 어, 거기에 부대를 이루었나, 웬일이야.
어, 어, 뭐래?
음, 또 나올까?
또 나왔어? 또 뭐래?
안 물었네. 한번 까먹어.
역시 고양이 때, 고양이 낚싯대가 최고야.
이런 데도 편해.
어, 그렇지.
이 저런 걸로 하려면 줄 넣으려면 여기가 번거롭거든.
구멍치기 조그마한 돌틈에서 자. 음.
이게 잘 끄내기도
음, 그렇지. 조그마한 그 구멍에는 넣기는 저렇게 조그마한 대가 좋지. 이 낚시고, 배 낚시고 이런 바위 낚시고 안전한 게 제일 좋은 거야. 많이 잡고 안 잡고를 떠나서.
음, 음, 어? 한번 따먹네.
우와. <laughs>
언제까지 밟아주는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겠다.
이십삼 센티미터 정도? 어.
애매한 사이즈.
애매한 사이즈.
음, 뒤에
더 큰 대물 잡아야지.
조금 그 커트라인 삼십 나오는
더, 음, 더 큰 거 나와라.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나와라.
아까 그 두 번째인가 그런
우와! <laughs> 아니, 무슨 기다리고 있다는 듯이 아주 탁 물고 나오네. <laughs> 이야, 우럭 큰 거.
내가 입질했어요.
이야, 아니 거기 알고 꼭 넣어주는 것처럼 그렇게 넣자마자 이렇게 탁 물고 나오네.
그 안에 있었어. 아까 입질 했는데 입질했는데 한 번에 못 오고 계속 속상해서
아, 보였어요? 네. 어, 한 번에 못 물어서 그 걔네들이 들켰구나. 물리다, 저기, 물다가 놓쳐가지고.
한번 따먹었잖아.
음. 여기 또 있어요? <laughs>
잠깐만요.
그냥 한 번 있는 데는 그냥 몇 마리씩 있네.
음.
야, 새우가 개수가 많아서 오래 쓸 것 같은데 꽁치보다 조금 해픈 것 같아.
그래 그냥 비싸잖아. 비싼 맛에
그치, 싼 맛에 하는 거지. 꽁치는 좀 비싸고 그 비싼 게 값, 값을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우와, 망퉁어, 메퉁이.
양퉁, 매퉁이, 매퉁. 음, 네가 그랬어.
메퉁이도 한번 먹어보고 싶다는데.
응.
음, 똥부리.
한번 해야
에휴, 똥부리 새끼네. 똥부리는 필요 없다.
거기 우럭이 한 마리 죽었네.
우럭 한 마리 죽어 있어?
빼라는 게 빼라는 거.
어. 아유, 조그마한 거 같은데?
그렇죠.
에이, 조그마한 거.
어,
이야, 새끼다. 에이.
어, 안 물었어.
우와, 똥부리네. 거기는 똥부리 집단인가 보네. 똥부리만 나와.
아, 큰 거 잡았어요? 아이고, 왜 큰 거, 큰 것을 못 잡고, 못 잡고 그렇게 애매한 것만 잡을까? 아유, 더 커서 오라고 그냥 던져주네.
나올 것 같아.
큰 거 나올 것 같은데 없네.
아니, 나올 것 같아.
이제 나올 것 같아? 아, 잡아가지고 올라왔네. <laughs> 아이고, 큰 거 잡아서 올라왔네. <laughs>
살짝 걸려.
살짝 걸렸어요? <laughs> 무슨 어장에서 한 마리씩 잡아 올리는 것 같으네. 어? 우럭 어장에서 한 마리씩 건져 올리는 것 같아. 아이고. <laughs>
일곱 안에 큰 거
간사한 놈이 나왔네. 간사한 놈. 간사한 놈이 나왔어. 좀 듬직한 놈이 나와야 하는데 간사한 놈이 나왔어.
큰 놈이 안 나와. 물은 저렇게 풀에 있는 거야. 이렇게 왔나?
이야, 잡았어? 우와, 큰 거 잡았다. <laughs> 자리를 옮긴 대신에 아주 큰 걸로 선물 줬네.
아까 일 킬로그램 하더라고.
어, 똥부리네?
응.
어, 똥부리 좀 큰 거 잡았어요. 어, 자리를 옮겼더니 오자마자 선물 줬어.
나가야 돼.
어, 나오셔, 얼른.
영 안 나오네.
어, 안 나올 때는 그냥 쉬는 게 좋아.